안녕하세요, 자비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어, 토끼띠 분들의 일반적인 성격은 외강내유, 딱 한마디로 하자면 외강내유의 성격을 가지셨다. 겉으로는 강해도 속으로는 약해. 그래서 속이 약하다 보니까 겉으로 강한 척을 해야 되고 더 센 척을 해야 되고, 그런 반면에 또 내가 상처를 받아. 강한 척을 해놓고 이 말을 해놓고 어, 내 이 한 말에 저 상대방이 상처를 받는 게 아닐까? 그 생각도 있어요. 그 생각에 또 내가 상처를 받아. 아, 어떡하지? 예, 그런 부분이 있거든. 근데 그런 부분을 잘 믹싱을 해서 조금 너무 강한 센 척보다는 조금 융합시키고 부드럽고 또 센 거를 잘 믹싱을 시키면 정말 완벽한 온전체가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올해는 이제 금전거래에 대해서는 절대 노노입니다. 안 돼요. 십 원도 안 됩니다. 그런 돈이면 기부하시거나 적선하세요. 적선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주면은 상관없어요. 그걸 누가 말려요. 근데 그런 부분 올해는 금전으로 땡 안 됩니다. 어, 일단은 올해 을묘생 마흔여덟이시죠. 올해는 구인년은 가고 새로운 인연이 온다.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어, 그동안의 굳은 인연, 그냥 억지로 이어온 인연, 아닌데 아닌데 이 년, 삼 년, 오 년, 십 년. 왜냐면 잘 끊어내지를 못해. 토끼띠 분들이 끊어냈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다시 오면 다시 받아줘. 아까 외강 내유라고 했죠. 겉으로는 야, 너 안 봐, 끝이야 해놓고서는 또 생각이 들어. 불쌍하니까. 근데 올해는 그런 인연법이 조금 바뀌는 전환점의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이제 새로운 인연을 꼭 누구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, 이거는 뭐 결혼 문제, 뭐 혼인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어, 그냥 일반적인 인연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일반적인 인연법. 왜냐하면 저 사람이 나한테 해를 끼쳤는데도 그냥 또 다시 불쌍해서 다시 돌아오면 받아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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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거푸 됐단 말이에요. 근데 올해는 딱 결단을 낼 시기가 온 거예요. 그래서 받아주려면 뭐 내 거를 희생해서 그냥 계속 받아주시던지, 근데 그것보다는 올해는 딱 이제 무슨 각서를 적던지 어떤 딱 결론을 낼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새로운 인연이 온 게 아니라 그런 인연을 정리해 놓고 나면 새로운 인연이 또 구, 구인의 어진 구인이, 도울 구인이 또 들어오는 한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. 왜냐하면 앞에 구중물이 차 있는데, 앞에 똥차가 막혀 있는데 새 차가 들어오겠어요? 그잖아.
차 수집가들도 좋은 거 여러 대를 갖추지 똥차를 앞에 막아놓고선 옆에다가 벤츠나 뭐 비엠더블유나 롤스로이스나 그 차를 세워놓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똥차를 정리하고 새 차를 받아들이고 구중물을 치우고 새로운 새물을 받아들이는 한 해면 올해는 최고의 한 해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정묘생 서른여섯 나이죠. 어, 어중간합니다. 나이가 이제 진로 결정에 대해서 하는 일을 조금 취직을 일찍 하신 분들은 한 십 년 세월, 또 늦게 하신 분들은 한 오, 육 년, 그래서 약간 중간적인 시기예요. 그래서 여기를 직장군을 바꿔야 되나, 아니면은 내가 새로운 동아줄을 잡아야 되나, 또 새로운 스카우트 제의가 아니면 이직이라든지 어떤, 어, 자리의 이동에 대해서 많은 고민과 갈등이 되는 시기일 거예요. 근데 제가 올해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돈 십 원, 백 원, 천 원, 만 원 수천금에 주는 금전보다는 올해는 명예운을 따라가야 되지 않는 해가 싶어요. 음, 오래 갈 수 있는, 정말 여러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 볼 수 있는 명예 쪽으로, 금전보다는. 순간에 이제 어차피 움직이는 거 어차피 삼 년, 오 년, 어? 다녀봤자 한 십 년밖에 안 될 거 그냥 돈이나 따라가자. 그렇게 못 갑니다. 오래 못 갑니다. 근데 명예를 따라가고 사람을 따라가고 사람이 나를 따라오게끔 하는 그런 자리가 된다면 한 정년퇴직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? 왜냐면 이 토끼띠들만의 특수성이 있거든. 한 우물을 파면은 계속 파는 게 있어. 근데 이 양반들이 금전에 하리가 약간 들어가지고 금전을 쫓아가다 보면은 금전의 손실로 보다는 사람의 손실이 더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